안녕하세요. 해썹 식품축산안전관리 자문 전문 코치프로입니다. 오늘은 해썹 업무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해썹 업무를 어렵게 느끼지만 체계적인 접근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해썹은 식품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필수 시스템입니다. 해썹은 식품 생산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해 요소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안전한 식품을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해썹 업무의 주요 단계입니다. 첫 번째, 위해 요소 분석입니다. 식품 생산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식별합니다. 두 번째, 중요 관리점 설정입니다. 통제해야 할 중요한 지점을 설정합니다. 세 번째, 관리 기준 설정입니다. 각 관리점에서 지켜야 할 기준을 정합니다. 네 번째, 모니터링입니다. 설정된 기준이 잘 지켜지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합니다. 다섯 번째, 개선 조치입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해결합니다. 여섯 번째, 기록 유지입니다. 모든 과정을 기록하여 관리합니다. 해썹 업무는 식품 안전을 위한 체계적인 과정입니다. 분석, 관리, 모니터링, 개선, 기록의 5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체계적으로 배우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해썹 업무가 어렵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코치프로는 해썹 인증을 쉽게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해썹 인증 준비, 더 이상 어렵지 않습니다. 코치프로와 함께라면 성공적인 해썹 인증이 가능합니다.